내가 좀 멍청해서 외국어를 하나도 못한다. 빌 게이츠가 중국어를 구사할 줄 아는 마크 저커버그 페이스북 씨이오에 대한 부러움을 나타내면서 한 이야기입니다. 빌 게이츠는 최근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가장 후회되는 것이 무엇냐라는 질문에 외국어를 배워두지 않은 것, 영어밖에 못해서 멍청한 것이 일생 중 가장 큰 후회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마크 저커버그가 중국 대학생들과 중국어로 질의응답해서 놀랐다, 이런 이야기를 했죠. 저도 좀 멍청해서요, 외국어를 잘 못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기는 프라하고요. 저는 최문기 목사입니다. 저는 체코에 사는데요. 체코어를 잘 못합니다. 굉장히 잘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늘 하지만 멍청하고 게을러서 그런지 이걸 못해요. 빌 게이츠야 엄청 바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랬다고 치더라도 저는 그렇게 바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체코어를 잘 못합니다. 영어를 조금 하긴 하는데요. 그것도 뭐 잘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빌 게이츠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또 하면서 마음에 드는 생각이, 아, 이 외국어도 하나 못하는 사람이구나. 이것을 좀 더 열심히 해놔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어, 그래서 많은 외국인들과 이야기하고 그들과 복음을 나누고 하는 것이 당연히 내가 해야 될 만한 일이구나라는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어쩌면 결심이나 결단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도 저를 위해서 응원해 주시고요. 젊은 분들이 혹시 이 방송을 듣고 계시다면, 청년들이 나중에 나이 들어서 내가 좀 멍청해서 외국어를 못합니다, 이게 후회됩니다 하지 않을 수 있도록 그냥 지금부터라도 외국어를 좀 열심히 배워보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어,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요, 우리 교회 커피 브레이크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아마 지난주에 제가 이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모든 사람은 스스로 만든 십자가에 못 박힌다. 미국 작가 휘테커 체임버스의 말이다. 이러면서 이런 방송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때 마침 음, 제이티비씨 손석희 앵커가 또 앵커 브리핑에서 이 말을 인용했었죠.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도 똑같은 이야기인데요. 인간이 만든 진리, 곧 스스로 만든 십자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성경을 보면은요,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은 못 알아들으면서 예수님의 기적에는 큰 관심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좀 진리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진리를 말씀하실 때는 전부 예수님에 대해서 좀 이상하게 생각한다거나 예수님을 떠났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을 위해서 밥을 만들어준다거나 또 병을 고친다거나 했을 때는 그 기적을 쫓아서 예수님을 따라다녔죠. 그런데 참 재밌지 않습니까? 한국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들과 이천 년 전 예수님이 계셨을 때의 현상이 굉장히 비슷합니다. 기적이 일어난다고 하면 그곳에 생명을 걸고 쫓아다니면서 기적은 없지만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교회들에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런 교회들을 바라보면서 저 교회는 이상하다, 가짜다, 목사 설교가 은혜롭지 못하다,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 뭐 사람들이 안 모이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다, 저기 나쁘다, 뭐 이런 평가들을 하는 거죠. 예수님도 그런 평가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킬 때 말고 진리를 이야기하실 때 그런 평가를 받았던 거죠. 자, 그런데요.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당시의 종교, 정치, 사회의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항상 적대시했습니다. 예수님이 기적을 베푸시든 진리의 말씀을 이야기하시든 무조건 예수님을 미워했죠. 그렇게 미워했던 이유는 예수님이 자기들의 인기를 가로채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것도 역시 한국 사회하고 똑같죠. 뭐 어느 기득권층이든 내 것을 빼앗기는 거는 죽기보다 싫은 겁니다. 내가 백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느 날 나타난 뭐 젊은 사람이 나에게서 하나 정도를 가져갔습니다. 가져간 게 아니고 뭐 그 사람이 좀 괜찮아 보여서 인기가 그쪽으로 좀 이동을 한 거죠. 그걸 견디는 백을 가졌던 사람은 없습니다. 어떻게든 그 일마저 뺏어오려고 하고 어떻게든 그 사람을 죽이려고 애를 쓰죠. 어느 동네에 개척교회가 하나 들어서면 그 교회를 죽이기 위해서 그 지역에 굉장히 많은 교회들이 피나는 노력을 합니다. 안타깝게 그 교회에는 목사님하고 가족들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교회가 철천지 원수가 되는 거죠. 이런 일은 우리 김종현 목사님도 겪었고 뭐 저도 겪은 일입니다. 특별히 김종현 목사님은 교회를 개척했더니 그 동네에서 제일 큰 교회 목사가 우리 김 목사님을 보고 신천지라고 이런 소문을 내고 다녀가지고 난리가 난 적이 있었죠.
별의 별일들이 다 일어납니다. 내가 더 많이 가졌으면 많이 가졌을수록 조금 가진 사람이 나에게 도전하는 것을 용서할 수 없는 겁니다. 너 같은 것이, 저런 것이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이거죠. 자, 그런데 뭐 저나 김종현 목사님 같은 사람들은 병 고치는 능력이 없잖아요. 오병이어나 뭐 이런 거 할 능력이 없는데 예수님은 심지어 그런 것까지 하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민중들이 그쪽에 쏠리게 되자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없애려고 노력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런 거죠. 사람들이, 대중들이 예수님에게서 돌아서게 만들기 위해서 항상 고민하고 있었죠. 아주 나쁜 놈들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원래 나쁜 놈들이었을까요? 원래는 그렇지 않았어요. 그들은 유대교 율법을 자랑스러워하고 철저히 지키는 사람들이었어요. 예를 좀 들어볼게요. 그들이 얼마나 율법을 잘 지켰는지. 안식일에 나귀나 말 같은 건 탈 수 있었습니다. 이동할 때. 그러나 채찍은 사용할 수 없었어요. 빨리 가기 위해서. 자, 그리고 거울을 보다가 흰머리를 발견하면 흰머리를 뽑을 수 있어야 되는데요. 흰머리를 뽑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자들은 거울도 보면 안 됐고요. 이 안식일에 그랬다는 거죠. 그리고 가난한 사람에게 뭘 주고 싶어도 가난한 사람에게 손을 내밀어서 뭘 주면 안 되는 그런 율법도 가지고 있었죠. 그들은 이렇게 철저하게 율법을 지켰습니다. 사실 처음에 바리새인들은요, 타락한 유대교에 반발해서 등장한 개혁자들이었어요. 실제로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삶을 살려고 또 그렇게 살아야만 한다고 외치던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그 외침이 결국에는 겉모습만 대단한 사람들이 되었고 속은 교만과 외식으로 썩어버린 회칠한 무덤 같은 냄새나는 더러운 것들이 되어버린 거죠. 그런 실체를 예수님은 분명하게 아셨어요. 겉만 반짝반짝거리는 회칠한 무덤 같은 그들을 향해서 강하게 책망하시고 욕을 하신 적도 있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잘 생각해 보셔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과연 열심히 율법을 지키는 게 그렇게 책망받을 만한 일인가? 이겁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바리새인들이 흉악한 범죄자였다고 알고 있을지도 모르는데요. 겉으로 보면 그들은 범죄자가 아닌 철저하게 법을 지키는 훌륭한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예수님 보시기에 그들은 하나님의 법을 어긴 사람들이었어요. 왜냐하면 율법의 개념조차 모르고 조항만 달달 외우고 지키면서 하나님께 대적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가진 그 겉모습에 집착하는 마음으로는 그 누구도 하나님께로 갈 수 없었기 때문이죠. 겉으로 보면 그 열심히 칭찬받을 만한 일이지만 그 내용은 교만하고 배타적이고 독선적이었기 때문에 책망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독선으로 자기들뿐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을 속박하고 하나님 안에서의 자유를 누리지 못하게 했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위선을 모든 사람에게 드러낼 마음으로 안식일법을 공개적으로 어깁니다. 사람들의 병을 안식일에 고쳐버린 거예요. 그런 공개적이고 자극적인 행동이 바리새인들을 분노하게 할 것을 예수님은 분명히 아셨지만 일부러 그렇게 하신 거죠. 예수님은 겉으로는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을 돕기도 하고 선한 일도 하는 바리새인들과 다른 모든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위선 떨지 마라. 사람이 만든 그 어떤 전통도 가난하고 병든 사람에게 선을 베푸는 일보다 먼저 될 수 없고 중요하지도 않다. 하나님의 법은 사랑이지만 너희가 만든 법은 잔인함과 냉정함만 있다. 너희는 스스로 만든 십자가에 못 박히고 있다. 너희들이 만들어낸 그 율법 말이다. 여러분, 모든 사람은 스스로 만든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 못 박혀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거짓말에 못 박히고 위선에 못 박히고 자랑에 못 박힙니다. 진실한 신앙인의 행동이 아닌 겉만 번지르한 행동에 못 박히죠. 바리새인들이 그랬고 오늘 우리가 그렇습니다. 그 십자가에서는 나만이 아니라 나의 교만으로 못 박은 내 형제자매도 죽어가고 있죠. 자, 여러분, 나 자신이 내가 만든 십자가에 못 박히면 나도 자유롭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거는 내 몫이죠. 여기서 바리새인들이 더 나쁜 놈이었다 라고 예수님이 판단하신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문제만이 아닙니다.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그 판단의 기준과 십자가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박했습니다. 그들의 자유를 억누르고 그들을 정죄하고 그 죄의식으로 죄책감을 느끼며 살게 만들어버렸죠. 지금 한국 교회도 그렇습니다. 목사들의 설교가 정죄에 치우쳐 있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당신들은 저주를 받을 것이고 이렇게 하면 복을 받을 거라고 매주 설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설교는 바리새인의 그 말들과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자유를 누리는 겁니다. 우리가 자유롭지 못할 이유는 딱 하나, 내 형제자매가 시험에 들까봐, 이거 외에는 없습니다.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지만 그 모든 것을 하지 않는 단 하나의 이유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정죄를 받을까가 두려워서가 아니라 내 형제자매가 나 때문에 시험에 들까봐입니다. 자, 여러분, 나를 정죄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지 않기 위해 애쓰십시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자유롭고 다른 사람은 자유롭지 않아야 된다는 생각도 버리십시오. 반대의 생각도 버리십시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자유를 허락하셨습니다. 무엇으로부터 자유냐? 죄와 죄책과 죄책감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만든 십자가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에게 그런 부당하고 악한 십자가를 매게 하는 모든 자들에게서 벗어나십시오. 그리고 진리가 여러분을 자유케 한다는 그 진리의 말씀을 듣고 그 속박에서 벗어나십시오. 여러분이 있어야 할 곳은 자유로움과 하나님과의 화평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프라하에서 최문기 목사였습니다.